안녕하세요, 뮤디브예요. 제가 이번에 영상으로 들고 온 리뷰는 바로바로 쿠션 제품 리뷰예요. 제가 늘 인생 쿠션을 못 찾고 헤매다가 이번에 써보게 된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너무너무 좋아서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 쿠션은 바로바로 짜잔! 포니이펙트 쿠션 파운데이션이에요. 정확한 명칭은 포니이펙트 디펜스 롱웨어 쿠션 파운데이션이에요. 이게 지금 외관이 빛에 따라서 홀로그램 다 바뀌어서 되게 이쁜 색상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조금 지문이 묻어나긴 해요. 여기 지금 보시면 지문이 살짝 묻어있죠? 근데 그걸 감안할 만큼 정말 외관도 이쁜 쿠션이에요.
이 쿠션을 제가 써봤을 때 좋았던 느낌은 너무 이게 정말 촉촉하고 매끄럽게 발려요. 그래서 피부 표현력이 정말 좋게 되는 거예요. 제 피부가 지복합성 피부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토피 때문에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불긋불긋하다거나 각질이 조금씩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 쿠션이 정말 그거를 감쪽같이 커버해줄 만큼 정말 촉촉하고 매끄럽게 발렸어요. 근데 단 촉촉한 쿠션들은 대부분 커버력이 없다는 게 단점이거든요. 근데 이 쿠션 같은 경우는 촉촉하면서 커버력이 정말 우수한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따로 저 같은 경우는 컨실러를 안 해도
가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여드름 자국 같은 것도 있는데 커버될 만큼 커버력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뒤에 뒷면 보시면 미백이랑 주름 개선, 그리고 자외선 차단까지 삼 종 기능성 제품이에요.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지수를 함유하고 있어서 선크림을 안 바르고 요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셔도 걱정이 안 될 만큼 좋은 기능성 제품이에요. 요 제품을 사시면
이렇게 박스로 제품이 와요. 박스로 제품이 오면 이 박스가 이렇게 설명이 써져 있고 그리고 이 윗면에는 제가 선택한 색상이 적혀져 있어요. 선택한 색상이 적혀져 있고 그리고 뒷면에는 상세 설명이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 본품으로 옵니다. 박스 본품으로 오면 이 박스 안에는 이렇게 본품 하나랑 그리고 리필 이렇게 두 가지가 와요. 이렇게 해서 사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 리필 본품 그리고 용량이 하나에 십오 그램씩으로 절대 적은 용량이 아니에요. 단 가격이 조금 높다는 점? 근데 그걸 감안할 만큼 쓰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미니박스에서 한정 수량으로 세일해서 판다고 하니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리필도 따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요 포니이펙트 디펜스 롱웨어 쿠션 파운데이션 지금부터 자세한 리뷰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이 쿠션을 쓰면서 세 가지 좋은 점을 꼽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이 쿠션을 쓰면서 제일 좋다고 먼저 느낀 이유 중에 하나가 미세먼지를 차단해주는 기능이었어요. 되게 대부분 그런 쿠션이 기능이 없는데 포니이펙트 쿠션 파운데이션에서는 황산화, 그리고 미세먼지, 그리고 외부 유해 환경에서 다가오는 먼지들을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 쿠션을 보시면 anti-dust 기능인 Urban Defense Effect 기능이 있는데 이 이펙트 기능이 피부에 밀착을 하면서 높은 베이스가 영양분의 흡수를 도와주면서 외부 유해 환경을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요게 인체 적용 실험을 했었는데 약 스무 명 정도에게 테스트를 했을 때 정말 좋은 반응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더 믿음이 가는 제품이었어요.
요게 첫 번째 마음에 든 이유였고요. 그리고 요 컷을 보면 거의
쿠션 제품들을 보면 거의 다 원형으로 생겼어요. 그런데 이 포니이펙트 쿠션 파운데이션은 사각형 모양의 끝에 동그랗게 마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절대 부담스럽지 않고 그립감이 좀 좋다는 점. 수정 화장할 때도 되게 좋았어요. 넓고 그립감이 되게 좋아서 괜찮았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요 보시면 이렇게 거울도 넓어요. 넓어서 딱 지금 이렇게 이목구비 정도 나올 정도의 사이즈예요. 그래서 수정 화장이 되게 편하게 됐던 제품이었거든요. 그리고
요 제품 보시면 다른 타 쿠션들은 여기에 버튼이 있어서 버튼을 눌러야지만 오픈되는 게 거의 대부분의 쿠션이에요. 근데 포니이펙트 쿠션은 여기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석으로 열려서 되게 편리해요. 닫을 때도 알아서 닫혀서 되게 편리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제품을 열었을 때 퍼프가 안에 내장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 내용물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퍼프가 되게 밀착력을 높여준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퍼프가 다른 타사 퍼프들하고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다른 타 쿠션 제품의 퍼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겉에 동그랗게 마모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옆에 포니이펙트 쿠션 보시면 뭔가 조금씩 튀어나와 있죠. 근데 이게 전혀 문제되지 않고 다른 타 퍼프들보다 뭔가 더 조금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밀착력을 되게 높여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밀착력 높여주는 스무스 도우 퍼프가 어우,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쟁여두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세 번째 장점을 꼽자면 두 번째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지금 퍼프가 내장되어 있는 걸 빼고 그리고 여기 내용물을 보려고 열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안에가 고무 패킹이 되어 있어요. 일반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안쪽에 고무 패킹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가 전체가 다 고무 패킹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닫으면 외부 공기와는 전혀 접촉이 안 돼요. 제가 다른 타 쿠션들을 쓰면서 외부 공기가 노출이 돼가지고 제품이 변질이 될까봐 되게 걱정스러웠는데 이걸 보시면 고무 패킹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전혀 공기가 들어갈 염려가 없더라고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제품을 얼마나 신경 써서 만들었는지를 알 수 있었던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아, 되게 신경 써서 만들었구나, 되게 정말 좋게 만들었구나 라고 제가 칭찬해주고 싶은, 제일 우수적으로 뽑고 싶은 장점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포니이펙트 쿠션 파운데이션에는 총 일곱 가지 색상이 있어요. 제가 지금, 지금 고른 색상에는 로지 아이보리인데요. 로지 아이보리를 제외하고 여섯 가지 나머지 색상은 페어, 내추럴 아이보리, 로지 베이지, 그리고 누드 베이지, 버프, 샌드 요렇게 있어요. 그래서 총 일곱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제가 고른 로지 아이보리 색상에는 약간 노란기를 잡아주는 이십일 호 컬러 색상이에요. 제가 붉은기가 조금 돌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조금 노란 피부톤이거든요. 그래서 화사한 이십일 호를 쓰는데 거의 붉은기를 잡아주는 이십일 호를 쓰다가 이번에는 컬러가 다양하게 나서 노란기를 잡아주는 이십일 호 썼었는데 어, 이 제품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홍조가 있다, 그리고 여드름 뭐 흉터나 붉은기가 조금 많다 하시는 분들은 내추럴 아이보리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붉은기를 잡 이십일 호 컬러거든요. 페어 같은 경우에는 십삼 호에서 십칠 호까지 밝은 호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쓰시기 좋고, 그리고 로지 베이지, 누드 베이지, 버프 샌드 요 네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호 쓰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제품 여기를 가까이 보시면 번개 모양? 약간 좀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제가 놀라웠던 게 이 내용물이 십오 그램이 정말 많다는 거. 제가 이걸 조금 써서 내용 달아줬지만 이걸 살짝 눌렀을 때 내용물이, 그죠? 엄청 많지 않아요? 지금 조금 써서 없어진 건데 제가 진짜 처음에 눌러봤을 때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되게 놀랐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지금 제가 이십일 호 로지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되게 촉촉하게 발리고 내용물도 되게 많다는 점. 그래서 요거를 손등 커버 테스트를 먼저 해볼게요. 제 손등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실핏줄 같이 파란기가 조금 있어요. 파란기가 있어서 이 손등에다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먼저 바르는 제 제형은 정말 촉촉하게 발려요. 정말 촉촉하게 발려서 되게 매끄럽게 피부 표현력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요렇게 살살살살 돌려서 문지르면, 그죠? 정말 이게 커버력이 없지 않아요. 되게 촉촉한데 커버력이 되게 괜찮은 제품인 거예요. 매끄럽게 발리고요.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 보이시나요? 커버력? 요렇게.
커버력이 굉장히 좋아서 조금 놀랬었어요. 촉촉한데 이렇게 커버력이 좋을 수가 있구나 라고 느꼈던 제품이었거든요. 제가 지금 거의 외출 네다섯 시간 정도 하고 난 후에 지금 영상 리뷰를 찍는 건데 지금 미세먼지가 많이 좀 묻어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차단해주는지 기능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클렌징을 하고 다시 얼굴에 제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짜잔! 이렇게 클렌징 워터가 묻혀진 솜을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 제가 화장을 지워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여기 보시면 붉은기가 약간 있죠? 이것도 요거랑 그리고 여기 지금 볼에 약간 조명열을 받았긴 했지만 붉은기가 살짝살짝 있어요. 그리고 요 주변에 아토피 같이 조금 각질이 일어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잠재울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지우고 여기 보이죠? 붉은기 여기랑 지우고 볼도 지워줍니다. 아, 이게 차이가 많이 나요. 붉은기를 여기랑 지금 여기 반쪽 여기 딱 나눴을 때 차이가 많이 나죠. 여기랑 여기 붉은기. 붉은기랑 전체적으로 피부도 좀 노래요. 조명을 받아서 하얗게 보일진 몰라도 조금 노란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촉촉히 표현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저는 지우고 난 후에 이제 수분크림이나 기초 제품 전혀 바르지 않고 그 이후에 바로 쿠션 파운데이션을 도포를 할 거예요. 이게 살짝만 눌러줘도 이렇게 양이 많이 묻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조절도 좀 해주셔야 되고 그렇게 바를 때 많은 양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바를 때 소량만 도포해서 얇게 밀착시켜주면 정말 피부 표현력이 매끄럽게 될 수 있어요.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손등에 조금 덜어내고 그리고 여기 이마, 이마 보이시죠? 이마부터 볼. 제품을 조금 덜어내고 지금 제가 바르는 건데 이게 정말 촉촉하게 발려요. 어, 이거는 정말 제 인생템. 짜잔! 지금 붉은기가 조금 잡히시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랑 좀 더 자세히 가까이서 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붉게 제가 여드름이 났었는데 한번 짠 자국 때문에 붉게 지금 피부가 올라와 있어요. 여기랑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각질이 조금 일어날 수 있는 붉은기가 있는 아토피 피부라서 여기가 조금 각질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매끄럽게 피부 표현력이 됐어요. 보이시나요? 정말 피부 표현력이 잘 됐죠?
정말 촉촉해요. 촉촉한데 커버력도 정말 잘 된다는 점. 조금 더 커버를 원하신다 그러면 컨실러를 써주시는 게 당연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촉촉하다 보니까 지성분들은 조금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어요. 촉촉하기 때문에 이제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걸 싫어하시는 분, 그리고 매트한 것만 찾으시는 분들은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은데 건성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저같이 조금 속당김이 있고 지복합성 피부인데 조금 촉촉한 걸 원한다 하신 분들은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단 파, 파우더한 마무리감을 원하신다면 당연히 그 위에 파우더를 얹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촉촉하면서 매끄럽게 발리는데 이 정도 커버력이면 정말 재구매할 의사가 백 퍼센트 있다는 점, 제 인생 쿠션 찾은 것처럼 정말 좋다는 점, 그리고 외부 케이스도 정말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거 볼 수 있다는 것만큼 정말 좋았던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색상도 여러 가지니까 자신에게 맞는 색상을 고를 수 있는 점도 정말 좋았던 것 같고요. 촉촉하면서 커버력이 좋은 쿠션, 나는 정말 고민이 된다, 근데 조금 살 엄두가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리필만 구매하셔도 좋고, 제가 느끼기에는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쿠션이었어요. 좋은 제품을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 저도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는 다른 쿠션들과 그리고 다른 제품들로 좋은 영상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볼게요.